딸내미 여기 엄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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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금 이렇게 잘 놀았어?
고구미? 여기 뭐게?
고구마.
고구마? 여기 넣어놨다 아빠가.
씻었어?
응, 아빠가 예진이 올 거 맞춰갖고 고구마 주려고 넣어놨나 보다.
굽고 있어.
예전 노래 큐! 고구마 주세요, 고구마 주세요, 내 가방에 고구마 가득. 고구마 주세요, 내 가방에 고구마 가득. 마 주세요, 엄마가 찐 고구마.
<laughs>
<laughs>
군고구마
주세요. <laughs>
주세요.
아직 안 익었어요.
<laughs>
아, 절망.
당금이 할래?
응?
당금이 할래?
대창그
딸 덕분에 한바탕 웃음이 지나가고 드디어 아빠표, 남편표 고구마 간식이 등장한다.
맛있겠죠.
까보실까요?
야, 아우 너무 탔다.
오.
돌리는 게 아니고 타버렸네? 뜨거.
아.
뜨거, 뜨거. 불어서 식혀서 먹어야지.
<laughs>
고양이.
핵고구마네. <laughs> 그렇게 했어? <laughs> 하늘 쳐다보면 식어? <laughs> 뜨거워서?
뜨거.
맛있다.
맛있어?
그거 맛있어.
무슨 맛 나?
고구마 나. 고구마.
고구마.
<laughs> 고구마를 먹으니까 고구마 맛이 나.
<laughs>
그런 거야?
주어진 만큼 있는 그대로 미경 씨 가족의 일상이다. 아내 미경 씨에게는 또 하나의 보물이 있다. 귀농과 함께 담그기 시작한 장류들. 그녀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이다. 시골살이와 함께 맛있게 익어가는 미경 씨표 된장.
1년 반 됐어요.
농사가 서툰 미경 씨는 귀농을 하면서 장을 담가 파는 일을 시작했다. 그녀에게 된장은 양념이 아니라 인생의 목표가 되었다. 언제나 미경 씨의 장을 처음 맛보는 건 가족이다. 잘 익은 장 하나면 미경 씨 가족의 저녁 식탁은 금세 풍성해진다.
장을 담그는 일도 가족을 위해 음식을 만드는 일도 그 기본은 언제나 정성. 미경 씨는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 불편할지도 모를 시골살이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맛있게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미경 씨.
맛있게 먹읍시다.
먹겠습니다.
<laughs> 네.
뭐 무치는 거야?
톳. 톳이 팔길래.
맛있어?
아,
된장 맛있지?
역시 우리 집이다.
왜?
된장은.
된장이? <laughs>
엄마의 마음을 아는 걸까? 아직 어린 딸이지만 소박한 시골 밥상에도 언제나 대만족이다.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응.
응.
알아두는 거지.
그 학교에
밤이 깊었지만 미경 씨의 하루는 아직 바쁘다.
옷 입을 게 없네. 뭐 입고 가지? 귀농하고 좀 안 맞고. <laughs> 맞지도 않겠지?
그 옛날하고 지금하고 몸매가 다른데 그럼 그게 맞겠어?
그래, 옷이 없네. <laughs>
옷이 뭐 서울서 입던 옷들이 다 맞나?
그러니까, 예. 옷을 안 샀다기보다는 그냥 편하고 그냥 작업복. 안 그러면 이제 좀 된장하니까는 조금 옛날 개량복 같은 거 이런 게 좀 컨셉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하고 또 만나야 되니까 더 편안하게 그냥 앞치마 입고 가죠 뭐. 이거밖에 없겠다. 이게 좀 배똥배도 가려주고 살도 좀 가려주고.
사실 미경 씨는 다양한 경력을 가진 커리어 우먼이었다. 화려하고 꾸미는 걸 좋아하던 도시의 된장녀에서 이젠 평범한 시골 아낙이 되었다.
엄마 어디 가?
엄마? 귀농 팸투어 명함 챙겼고.
가면서 말리고 가.
알았어. <laughs> 갔다 올게.
<laughs> 응.
응.
바쁘죠? 저녁에 둘이 있을 때가 많아요.
바쁜 엄마, 아내 때문에 홀로 남겨진 가족들. 미경 씨의 마음도 편할 리 없다.
예진이한테는 미안해요. 이제 시골에 내려와서 아이 챙기고 좀 건강하게 키운다고 이제 좀 아이하고 조금 이제 같이 좀 들에도 많이 다니고 이제 그러려고 귀농을 했는데 오히려 이거 서울 못지않게 더 바빠버리니 이게 좀 미안해요.
미경 씨가 바삐 도착한 곳은 예비 귀농 귀촌인들이 선배들의 조언을 듣는 모임이다.
순천시의 귀농귀촌협회 회장입니다.
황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2009년 8월에 귀농해서 지금 현재는 장류와 절임 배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예. 물어봤어요. 우리 딸아이한테. 엄마는 이러이러해서 너 엄마 진짜 노후 준비를 하면서 시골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물어봤더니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어른들은 적응이 좀 느려요. 근데 아이들은 적응이 굉장히 빨라요. 오히려 더 좋아하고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 거 그런 건 있거든요. 전라도 쪽에 이쪽에
많은 실패를 겪어온 미경 씨 충고를 아끼지 않는다.
집 하나 제일 걱정되시는 분.
어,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저는 아이들 교육이 뭐 좋냐 싫다가 아니라 아이들이 적응을 잘 했는지가 궁금했는데, 잘했다 그러셔가지고.
적응 잘해요. 어른들보다 적응이 더 빨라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환영합니다. 열심히 좀 보시고 많이 배우세요.
아이고.
<laughs>